다양한 상황과 또 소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떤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걸 다 갖춰야 되는 굉장한 멀티플레이어다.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게 난 변호사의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이 에스콰이어에서 보면 이게 변호사의 그 역할이 어, 상당히 이제 뭐 여러 가지 아주 좀 버라이어티하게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특히 다른 드라마에서 뭐 이런 장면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김 변호사가 아주 협상의 귀재잖아. 협상을 정말 이제 잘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나도 뭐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어, 그런 측면에서 여기서 이제 그 뭐 이게 정자 보관 관련된 그 사건이 터지잖아. 여기서 이제 언론 플레이하고 협상하는 뭐 그런 장면들이 나오더라고. 이거 관련해서 뭐 실질적으로 좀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음, 음, 음. 이 부분도 사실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주제로 선택하긴 했는데, 뭐 꼭 드라마를 떠나서 이제 어, 소위 말해서 변호사의 역할, 변호사의 역할이라는 게 내가 소송의 어떤 대리인, 뭐 예를 들어 민사소송이면 뭐 소, 소송을 할 때 뭐 소장을 쓰고 재판 가서 변론하고 이거에 머무르느냐, 아니면 더 다양한 역할을 하냐, 결국 이 문제인데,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다양한 상황과 또 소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떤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걸 다 갖춰야 되는 굉장한 멀티플레이어다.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게 난 변호사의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이 드라마에서 이게 일종의 예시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고 싶어. 어, 그래서 내용은 뭐냐면 뭐 이제 어떤 에피소드 중에 하나인데, 어떤 분이 이제 본인이 너무나 이제 아이를 갖고 싶어서 그냥 나중에 뭐 갖겠다는 뭐 그런 의도인지 아니면 어 본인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제 김- 그 정자를 일단 보관을 했는데, 병원에서 이걸 어떻게 실수로 이 멸실한 거지. 없어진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손해배상을 할 거냐 뭐 이런 부분들인데, 근데 이제 이게 해결하는 과정 자체가 병원이라는 게 굉장히 크니까 어, 병원 같은 경우엔 그 누구의 정자를, 그리고 이게 여기서는 이 사람이 더 이상 어떤 정자를 보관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게 마지막 그 본인의 정자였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실수로 이걸 없애트린, 뭐 엄청난 거지. 음, 기회를 아예 없애버린 거잖아. 이거 관련해서 법원의 어떤 이미지나 이런 타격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소송이 진행되다 보면 세상에 알려질 수도 있고 하니까, 아, 이런 부분들을 변호사가 적절하게 활용해서 상대방 병원으로부터, 병원은 이제 그런 거에 굉장히 취약하잖아. 이미지나 어떤 브랜드 이런 거에 취약하니까 소송 중간에 이런 걸 적절히 해서 어, 손해배상 액수도 최대한 올리고 뭐 소송 기간도 짧게 하고 이런 협상을 해낸 어, 이런 케이스인데, 실제 이런 경우가 뭐 굉장히 이제 많이 있어. 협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있어야 되고, 뭐 업무 할 때 서면 쓰는 능력, 또 뭐 소송 수행 능력 이런 부분들 멀티플레이어 돼야지만 변호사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난 협상력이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변호사가 협상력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인정받아야 하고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호소를 좀 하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거야. 왜냐하면 이유는 내가 볼 때 하나일 것 같은데, 한국 사회가 초, 초고도의 불신 사회다 보니까 <laughs> 그냥 모든 거를 너무 소송으로만 해결을 하려고 해. 어, 그래도 판결문은 눈에 보이잖아. 어, 판사의 사인이 들어간 뭐 누구는 누구에게 얼마를 줘라. 어. 끝장을 보내는 거지. 어, 어. 근데 그게 과연 우리 의뢰인한테, 클라이언트한테 좋은 건가? 어, 무조건 그렇게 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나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어, 절대 아니고, 이거는 뭐 소송 기간이 길어지는 건 길어지는 거고, 보통 민사소송이 요즘 뭐 일 심 끝나는데 뭐 일 년 이상 걸리니까. 그것도 그렇고, 그렇게 일 년, 일 년, 이 년, 삼 심까지 가서 한 이 년 넘게 소송을 한다고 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겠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대부분 미국에서는 디스커버리 제도까지 있는 상황에서 이 소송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변호사들의 능력은 재판에서 이기는 게 아니야. 어. 물론 우리랑 좀 환경이 달라. 미국은 일단 소송이 시작되던 소송 중간이든 소송 전이던 디스커버리 증거 개시, 증거 공개 절차를 통해서 로펌에서 양쪽이 만나, 만나서 증거 다 일단 공개해. 공개해서 변호사들이 다 판단해. 아, 이거 판결 가면 뭐 얼마 나옵니다. 결국 일억 나옵니다. 이게 변호사의 예측력이거든. 일억 나오니까 뭐 이쪽 뭐 어느 정도 서로 양보해서 그럼 한 육, 칠천에 합의합시다. 그럼 그냥 로펌에서 만나서 합의하고 끝나. 어. 그러면 클라이언트들도 다 박수를 쳐줘. 잘했다고. 어. 근데 쉽게 얘기해서 이게 협, 합의고 조정인데 이게 정말 뛰어난 변호사들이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오히려 끝까지 판결 가가지고 몇 년 기다려서 어? 좋아, 지금 얘기한 거. 그러면 이, 예를 들어 지금 얘기한 합의해서 오천만 원 받을 거 이 년 지나가고 오천오백만 원 받았어. 어. 이 년 지나기 전에 오천만 원 받는 게 훨씬 이득이야. 어. 그동안 들인 어떤 소송 비용, 그럼 변호사 비용 더 들지. 나중에 소송 가면 비용 더 들어. 스트레스 더 받아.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부분이 훨씬 더 능력이 큰데 그, 그 예를 보여준 거거든. 지금 그래갖고 이 드라마에서도 소송 중간에 그냥 끝났어. 손해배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실제로 많이 받는 경우도 있고. 근데 협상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 어. 이게 문제야. 우리 의뢰인님, 제가 이렇게 협력해, 협상해서 얼마를 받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돌아오는 대답은 이거야. 어? 그럼 변호사가 한 일은 도대체 뭔가요? 어. 일억, 소송가면 일억 받을 수 있는데 이거 나 너무 양보한 거 아니에요? 끝까지 가보고 싶습니다. 끝까지 가도 절대 안, 안 나옵니다. 일억. <laughs> 안 나와요. 어? 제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변호사의 협상력. 예측하고 안 나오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딱 잘라 설명해주면 이 년, 이 년 지나서 오천만 원 받습니다. 근데 지금 협상하면 지금 협상해서 사천오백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판결을 예측하고 이 정도 양보하면 우리한테 적절하겠다. 이걸 제안하는 능력. 그러니까 제발 변호사의 어떤 협상력과 예측 능력에 관해서 좀 신뢰를 가져주셨으면, 아, 이거 너무 건방진가? <laughs> 정말 우리 사회에 대한 바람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을 엄청나게 해야 이런 스킬을 쌓을 수 있고 이런 노하우를 쌓을 수 있는 거거든. 이거 자체가 노하우니까 제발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노하우와 협상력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해달라. 어. 그 중에 하나, 그중 언플은 누가 아, 이 사람이 언론에 민감하다? 이건 하나의 그냥 요소일 뿐이야. 어, 나도 병원하고 협상하거나 이럴 때 이 하나의 협상 요소로서 잘 써먹는 뭐 이런 부분인데, 어, 그렇게 해서 얘가 잘해서 예를 들어 판결 가면 오천만 원 받을 거 내가 일억을 받아온 경우도 있거든. 기간도 일찍 끝나고. 근데 변호사님 별로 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허망하거든. 그러면 뭐 이 년 소송해가지고 어, 내가 오천만 원 받아오지 내가 잘해서 왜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나. 그러니까 하, 왜 그런지는 잘 알지. 왜 그런지는 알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우리가 좀 인정받는 사회? 어, 이런 좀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서비스직에 있는 이런 전문들도, 그래서 우리나라가 타임 차지가, 아, 이것도 나중에 한번 얘기하고 싶은데 그런 부분들을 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아, 요, 요거는 나중에 어, 나도 좀 얘기할 부분이 많은데, 나도 이제 예를 들어 공장 컨설팅도 하고 뭐 교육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진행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반적인 문화 자체가 말 그대로 그 무형의 비용, 서비스 비용에 대해서 아직 정착이 안 돼 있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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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좀, 그러니까, 맞아, 어.
그러니까 뭐 실제로 뭔가를 하고 뭐 눈에 보이는 액션을 하고 이래야지 거기에 대한 뭐 어, 대가를 지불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완전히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이 결과에 대한 값어치만큼의 대가를 서로 주고받는다 라는 걸로 바뀌는 게 훨씬 합리적인 거지.
음.
어, 그- 난 그렇게 생각한다.
음, 맞아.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아, 내가 너무 약간 <laughs> 지금 굉장히 열정에 넘쳐서 얘기했는데, 아, 물론 의뢰인들 입장도 잘 알고 최선을 다하고 자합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음.
어, 하는 거야.
어, 아주 나도 공감하는 얘기고, 이건 나중에 따로 같이 또 얘기해보자.